하는데 재수생의 아침 훈련은 한 문장. 자, 오늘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게오르그 짐멜이라고 하는 우리 EBS 수능특강 독서 지문에 나와 있는 예술론으로 나와 있는 짐멜 사상가 혹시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 수특에 나와 있는 짐멜이기도 해요. 거기는 지멜이라고 나는데 독일어라서 짐멜이라고 읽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제 필기를 간단하게 해볼 텐데 우리의 힘으로 제거해야 하는 저항이 사실은 우리의 힘을 보여줄 수 있는, 증명할 수 있는 그 계기, 가능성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험생이 내가 독서의 지문을 읽는다 치면은 독서의 지문을 이렇게 읽을 때 내가 읽고자 하는 대로 지문이 술술 읽히기만 하는 건 아니잖아, 그치? 술술 읽히기만 하는 건 아니야. 항상 얘가 뭐해? 저항을 한단 말이야. 내가 읽으려고 하면 잘 안 읽히고, 이해하려고 하면 손아귀에서 자꾸 빠져나간단 말이야. 잡으려고 하면 빠져나가. 지문이 항상 나에게 저항을 한단 말이야. 그럼 그건 항상 이렇게 받아들이면 좋아. 긍정적으로. 이 저항이야말로, 독서 지문이 나에게 저항하는 것이야말로 나의 능력, 나의 힘을 확실하게 증명할 수 있는 가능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문이 나에게 어떤 가능성을 제공하는 지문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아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공부가 잘 될 수 있겠죠. 절망할 것이 아니고 오히려 나의 힘을 증명할 계기, 가능성이라고 여기고 도전해 볼 수 있게 되겠죠. 도전, 도전. 그러니까 지문이 읽히지 않으려고 나에게 발버둥 칠 때 전체적으로 화제 찾고 비교성 찾고 차이점 분명하게 찾아가는 과정에서 얘가 내 손아귀에 들어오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칠 때 절망하지 마시고 그 과정을 이겨내시고 버텨내야 내 힘을 증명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자. 알겠죠? 잘 안 되면 내 힘을 증명할 가능성을 얘가 제공하는가 보다라고 생각하시고 받아들이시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오늘도 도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열심히 삽시다. 감사합니다.